세상을 몰랐었던, 마냥 웃기만 했던, 푸른 하늘 닮은 꿈을 가진 키 작은 꼬마가 어느새 담을 넘는다. 음, 언덕 위로 좁게 트인 그 작은 길을 따라 어디로 가는 걸까? 작은 돌에 그만 넘어져도 일어나 다시 그 길 따라 걸어보렴. 좀 더디면 어때? 어디든 좋아. 한 걸음씩 So happy together. 너의 손을 잡고서 너와 발을 맞추며 가자. We are dancing together. 서두르지 마. 조금 익숙한 멜로디를 불러봐. 뚜루루 뚜루루 너를 위한 멜로디. 뚜루루 뚜루루. 누구도 상상 못할 내일이 또 오겠지. 소나기에 자라난 무지개를 빌려다 포켓 속에 가득 꼭 넣어두렴. 주문을 외워. It's gonna be alright. 한 걸음씩 So happy together. 너의 손을 잡고서 너와 발을 맞추며 가자. We are dancing together. 서두르지 마. 이젠 익숙한 멜로디를 불러봐. 뚜루루 뚜루루 너를 위한 뚜루루 뚜루루. 하늘 아래 누워 잠깐 쉬어가도 돼. 눈을 감아도 보이는 너를 닮은 별 찾아 고맙다는 인사를 건넨다. 오, 그게 바로 너야. 다시 밝아온 아침 머나먼 여행을 떠나자. We belong together. 혼자가 아냐. 영원히 너를 위해 불러주리 멜로디. 뚜루루 뚜루루 우릴 위한 멜로디. 뚜루루 뚜루루. 지금 내 앞에 있는 내가 찾던 세상. 네, 그래요. 이천이십사 년이 마무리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영상이죠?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피부 조심하세요. 뒤집어집니다. 올 한 해 쭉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지켜봐 주시기 때문에 이런 걸 다 할 수 있거든요. 일 년 동안 쭉 봐주셔서 다시 한번 거듭 감사드리고요. 내년 이천이십오 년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년이 어느새 십 주년을 맞이하는 그 해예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십 주년이라 뭔가 대단해질 수도 있고 십 주년이라 아무 일도 안 벌어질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한 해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며 십 주년 뭐 어떻게든 또 재밌게 같이 걸어보자는 어, 부탁의 말씀 드리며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중간에 음 되게 이상하게 부른 거 몇 개 있는데 이거 한 네다섯 번째 부르는 거거든요. 또 부른다고 이보다 더 낮게 부르리라는 보장이 없어요. 예. 이상하게 부른 건 라이브 <laughs> 인증이다 생각하시고 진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버전의 천재이승국의 이승국이었고요. 여러분은 이천이십사 년을 함께 하셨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하고 영상 꺼야 되는데 그 말을 안 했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갑니다.